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레이더를 활성화합니다.
승부하자고. 결과는 정해져 있을 텐데. 학교에 미련은 없었어. 오래 다닐 필요도 없었고. 이쯤에서 나와줘야 하는데. 일단 만들긴 했는데. 어디 한번 볼까? 일단 만들긴 했는데. 학교에 미련은 없었어. 오래 다닐 필요도 없어. 일단 만들긴 했는데. 이쯤에서 나와줘야 하는데. 아까보단 나아졌어. 이 정도면 충분하지. 룩. 각오해. 감성에 젖을 시간은 없어. 규칙은 불규칙에서 태어난 자식들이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난 결과가 보여. 먼저 두드려주지. 나이트. 필요한 한 수였어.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숲과 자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확률 그 자체. 난 그걸 통제할 거고. 뭐가 들었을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일단 만들긴 했는데 아까보단 나아졌어. 어때? 제법이지 않아? 다른 것도 만들어 볼까? 침대가 좀 그립긴 하지만 뭐가 들었을까? 일단 만들긴 했는데 다른 것도 만들어 볼까? 뭐가 들었을까? 이 정도면 충분하지. 어디 한번 볼까? 승리자가 있다면 패배자도 있는 법이지. 어때? 제법이지 않아? 전략적 기물이군. 버려진 걸 보니 패배했군. 행운도 계산하는 거야. 보석이라고 해야겠지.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뭐가 들었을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각오해둬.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체크메이트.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먼저 두도록,
이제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
먼저 두도록 하지. 각오해둬. 기계들이 기계를 만드는 곳이군. 물러서지 않아. 설마 이렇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